사시사철 푸르른 야자수처럼 갈보리 십자가에 뜨거운 사랑 전하자 누려보자 예수의 계절 하늘 뜻 잃어가는 사명 공동체.
제십오 장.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하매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은 단순한 동화책 이상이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주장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신화가 아니라 세상을 뒤흔드는 현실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증인들을 등장시키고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기억할 것은 복음은 받은 것이고 만들어낸 것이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부활은 이미 성경에서 약속을 했고 그것이 역사적인 사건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살아나셨다 하십니다. 부활은 즉흥적인 사건이 아니라 또 몇몇 광신자들의 개인적인 체험이 아니라 하나님의 오래된 약속의 성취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감정이나 환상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획하신 역사의 중심 사건이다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기억할 것은 부활은 수많은 증인이 본 실제 사건이다 하는 것입니다. 부활은 개인적인 환상이나 주관적인 체험이 아닙니다. 몇몇 광신자들의 체험도 아닙니다. 오백 명이 넘는 사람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동시에 목격했습니다. 기독교 신앙은 비밀스러운 개인적인 체험이 아니라 공적이고 검증된 역사적인 사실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세 번째, 부활은 은혜를 경험한 자들의 삶을 뒤바꾸었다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바울은 완전히 변했습니다. 자신의 과거를 부끄러워하면서도 은혜로 사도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부활의 은혜는 과거를 딛고 새로운 인생을 살게 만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예수님의 부활은 동화가 아닙니다. 그것은 인간 역사를 뒤흔든 실제 역사적인 사건이었습니다. 만약 우리가 부활을 믿는다면 우리의 삶도 당장 새로워질 것입니다. 질문의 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왜 예수의 부활이 우리에게 중요한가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라고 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없었다면 우리의 믿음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부활은 우리 죄가 사해졌고 죽음이 정복되었고 새 생명이 시작되었다는 하나님의 선언입니다. 그래서 부활은 우리 미래의 소망을 보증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기에 우리도 부활합니다. 부활은 단순히 죽어서 천국 가는 것 이상의 약속입니다. 새하늘과 새 땅에서 부활한 몸으로 다시 사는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부활을 믿을 때 우리 삶에 변화를 가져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지금 살아계십니다. 그래서 신앙은 과거 이야기가 아니라 현재 살아있는 주님과의 관계입니다. 성도는 부활 생명을 힘입어 새로운 삶을 삽니다. 죄에 대해서 죽고 하나님께 대해 살아있는 삶을 살게 됩니다. 부활이 없으면 신앙도 없고 구원도 없고 소망도 없어집니다.
두 번째, 부활이 일어난 가장 큰 증거는 무엇입니까? 부활이 일어난 가장 큰 증거는 먼저 부활을 목격한 증인들의 변화된 삶입니다. 제자들은 모두 도망쳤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부활을 목격한 후 그들은 두려움 없이 목숨을 걸고 순교의 길로 나아갔습니다. 사람들은 거짓말을 위해 목숨을 내놓지는 않습니다. 죽음도 두렵지 않을 정도로 변한 제자들은 부활이 아니고서는 설명이 되지 않습니다. 또 다른 증거는 무덤이 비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수백 명의 증인들이 동시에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초대교회의 폭발적인 성장을 부활신앙이 없이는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초기 기독교는 애초에 부활이 있었기에 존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의 부활이 없다면 모든 사람들은 여전히 그 죄 가운데 죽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다시 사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토록 새로운 의의 삶을 살 것입니다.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에 보니까 예수는 우리의 범죄함을 위하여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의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우리 죄를 위해서 내줌이 되고 우리 죄 용서를 위해서 살아나셨다 말씀하십니다. 십자가는 죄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부활은 하나님의 의를 선포해 주셨습니다. 부활은 죄 사함만이 아니라 의롭게 하여 새 생명으로 살게 하는 사건이었습니다. 즉 부활은 단순한 죄 용서를 넘어서 완전히 새로운 의로운 모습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더 이상 죄에 매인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 안에서 의롭고 새롭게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예수님의 부활을 단순한 신화로 여기지 않게 하시고 그 역사적 현실을 믿음으로 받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부활의 생명력으로 날마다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